안녕하세요. 오늘 건이 지금 조개 잡으러 왔는데 이거 한번 보실래요?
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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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.
조개가 조개가 막 침이랑 이렇게 늘어나고요. 그래서 막 씻는데 이게 조개 하나가 얼마나인지 보여주세요.
칠,
요거 요거 요거.
이것만.
그거 엄청 에이! 저한테 한번 줘보세요. 어, 나 어른 손에 바닥에 막 이만해요. 이게 잡히지도 않아.
청포대.
와, 청포대해수욕장 엄청나요. 저기서 막 또 그거 하고 있어요. 어, 보름달도 떠 있고요.
왜 안 보인다, 근데.
오, 멋있어요.
한번 이걸 풀어보자.
풀어보고 싶대요. 그래서 한번 놔줘, 놔줘보는 거예요. 이거 보시면 와, 이게 어떻게 될까요? 궁금하긴 하다.
궁금하면 지금 당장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얘, 얘랑 한번 비교해 볼래요? 장난 아니죠? <laughs> 엄청 커요. 어! 어! 어!
들어갔나?
들어가려고 그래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리 먹어야 돼요, 이거. 저기 보세요. 와, 엄청나요. 이마, 이렇게 잡았어요. 막, 이렇게. 이거.
아,
그리고 엄청 무거워. 으, 이거 침받치. 으아! <laughs> 자, 오늘 즐겁습니다. 다음에 또 보여줄게요.
내일 봐.